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용수, 김도하 가정입니다.
한아름.
이런 상황 속에서지만 온라인으로나마 이렇게 교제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저희는 사도행전 1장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명령, 성령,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서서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에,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여야 하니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세우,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도행전의 첫 장을 읽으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은 누가복음을 기록했던 누가가 데오빌로 각하에게 쓴 글입니다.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누가복음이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신부터 승천하신 날까지의 기록이라면 사도행전은 그 이후에 되어진 일들에 대한 기록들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처음을 보시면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의 장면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제자들이 맛디아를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사도로 뽑는 과정이 나오지요. 어쩌면은 당시의 사도들이 참 비상한 일을 했구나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께서 떠나시니까 곧 제도를 정비하고 인력을 채워내고 일하기를 준비했다라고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사도행전 1장부터 나오는 이야기들은 그런 흐름은 아닙니다. 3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기 전까지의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 다음 절에 나오는 성령을 보내시는 일이지요. 예수께서는 성령을 보내시기 위해서 하늘로 승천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일을 듣고도 엉뚱한 일을 한 것이지요. 맛디아를 뽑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사실 천천히 해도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무언가가 제대로 순서가 잡혀있지 않았던 것이지요. 이러한 모습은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령을 보내시기 위해서 하늘로 올라가시려는 예수께 제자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그들의 관심은 매우 현세적이고 정치적이지요. 그런 차원에서 그들이 맛디아를 세운 일이라는 것은 그런 차원은 아닌가 의심되는 것입니다. 읽은 것을 생각하시면서 다음과 같은 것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사도행전 1장 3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란 과연 무엇을 가리키는가?
둘째, 그 하나님 나라의 일과 맛디아를 뽑는 일은 무슨 상관이 있는가? 꼭 정답을 찾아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예수께서 하늘에 올라가셔서도 일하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발견하시고 그 일에 연관되시고 참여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1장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